자, 혹시 여러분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시면서 하나님께 실망한 적이 있습니까? 아, 솔직히 말해서 저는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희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 중풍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코마 상태로 사 개월 넘게 중환자실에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다행히 깨어나셨어요. 그런데 말씀도 못 하시고요. 심지어 소대변조차도 받아내야만 했습니다. 나중에 약간 좋아지셔서 아버님 스스로 혼자 숟가락질만 겨우 하실 정도였고 젓가락질도 못 하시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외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시골의 그 가족의 도움에 없이는 일상의 삶을 전혀 스스로 살 수는 없으셨습니다. 이런 상황에 아버지의 치유를 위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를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유명하다는 기도원도 가보고요. 소위 신유 은사가 있는 목사님께도 가서 안수도 받아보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저희 아버님이 기적적으로 말미암아 완치되면 이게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지 않겠습니까? 또 저희 친인척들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은데 하나님, 그들도 그들에게도 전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간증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얼른 우리 아버님, 아버지 고쳐주십시오. 치료해 주십시오. 정말 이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수년 동안 기도했었습니다. 근데 결국엔 완치되지 못한 채 돌아가셨어요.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날이 있을 겁니다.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었지만 목회하면서도요, 때로는 성도들이 질병으로 인해 신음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마치 저의 고통을 겪는 그런 마음이 쓰라림이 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기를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는지 모릅니다. 또한 사업의 어려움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때로는 믿지 않는 가족의 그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도록 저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근데 어느 때는요, 기적적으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때도 있지만 더 많은 경우는 응답이 안 될 때가 더 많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저에게 실망을 줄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에서 가장 힘들 때가 이럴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순수한 동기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을 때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경험을 하고 나면 믿음이 약한 성도들은 하나님께 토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실망하고 신앙생활을 중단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또한 잠깐 실망은 하지만 마음을 추스린 후 다시 일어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한 번씩은요, 한두 번씩은요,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은 그런 성, 성경의 위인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외곽 동편 바로 언덕 너머 베다니 마을에 살던 한 가정이었죠. 이 가정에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사랑했던 한 가정의 가장격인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오라버니가 죽을 병에 걸리게 되자 그의 누이들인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도움을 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날 우리식으로 말하면은요, 목자나 마을장을 통해 담임 목사님의 심방을 요청한 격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심방 요청에 즉각적으로 응하지 않으시고 일부러 늑장을 부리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 가족의 마음속에서 여러분 일어날 질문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정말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나요? 예수님의 도움을 이렇게 필요로 하는 순간 주님은 도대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이런 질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분이라면 주님은 능히 기적을 행하시는 메시아이신데 오빠의 질병 정도는 미리 막을 수도 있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인데, 가정이었는데. 저희 집까지 직접 오시진 않으신다고 하더라도 예수님 말씀 한마디라도 해주시면 오빠를 능히 고쳐주실 수 있으셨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기대하는 전혀 다른 응답에 우리는 당황하게 된다는 거죠. 이런 우리에게 그렇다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레슨은 무엇일까요? 자, 첫째로 주님이 사랑해도 고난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십일 장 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 삼 절에서 사랑하시는 자는요, 원어의 필레오로 기록해 있습니다. 자, 나사로의 가정과 예수님 사이에 끈끈한 우정적 사랑을 암시하고 있죠. 자, 그러나 오 절에서 보면은요, 보다 더 심오한 단어가 사용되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 제가 읽어드릴게요. <laughs> 자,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자, 여기에서는 본문의 원문에 보면은요, 여기서의 사랑, 오 절에서의 사랑은 아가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는 필레오, 어떤 우정적인 형제의, 그러나 오 절에서는 아가페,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예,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그 사랑을 표현했죠. 자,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친구 가정에도요, 그리고 아주 특별한 애정의 대상이었던 가정에게도요, 고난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냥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해도 되는데 굳이 그 이름 대신에 왜 사랑하시는 자라고 그렇게 기록했을까요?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보면은요, 주님이 모든 일을 제쳐두고 달, 달려오셔야 함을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어서 오셔서 도와주셔야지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얼른 고쳐주셔야 합니다. 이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주께서 고난을 허용하시는 까닭이 있습니다. 지금 주일마다 야고보서를 강의하고 있는데요, 야고보서 두 번째 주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당할 때 왜 기뻐해야 합니까? 그 삼 절 사 절에 이어지는 삼 절 사 절에서 그 이유를 밝히고 있지요. 삼 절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여기서 사용된 온전함은요, 거의 성숙함의 동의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 닮은 온전한 인격, 다시 말하면 영적으로 성숙한 인격으로 우리가 구비되도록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 여러 가지 시련을 허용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해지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믿음이 더 강해지고 견고해지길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고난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앙 성숙은 고난 없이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고난이란 터널을 통과해야만 성숙이란 빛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고난이란 나무에서 성숙이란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고난이란 풀무불에 들어가야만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찌꺼기가 제거되고 순금만 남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고난이 허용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사랑을 받으면 받을수록 고난도 함께 옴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레슨은 무엇일까요? 둘째로 주님께 기도해도 응답이 더딜 수 있음을 더딜 수 있습니다. 자, 본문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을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 다 같이 시작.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갈릴리에서 들으셨을 겁니다. 앞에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첫째 날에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주님은 그곳에 그냥 계셨습니다. 머물르셨어요. 요즘 말로 말하면 심방 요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이 말이에요. 둘째 날에도 주님은 그곳에 일부러 계속 남아 계셨습니다. 둘째 날에도 꿈쩍 안 했다 이 말이에요. 셋째 날 드디어 유대로 떠나십니다. 그때 드디어 비로소 움직이기 시작하셨어요. 자, 그리고 넷째 날 사마리아를 거쳐 그날 늦게 예루살렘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베다니에 거쳐서 나사로가 이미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십니다. 그때까지 예수님은 기다리신 거죠. 그렇다면 나사로의 여동생들의 입장에서 여러분 한번 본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야속하게 느껴졌을까요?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요, 이 자매들의 마음 상태를 여과 없이 그대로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본문 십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 최대한 예의를 갖춘 표현이지만 사실은 그 마음이 찢어졌을 거예요. 아니, 원망이 앞섰을 겁니다. 언니 마르다만 이런 게 아니라 동생 마리아도 그랬어요. 자, 십일 장 삼십이 절 말씀 시작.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자, 이 두 여동생은요, 예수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을 만큼 믿음이 좋았어요. 그러나 이들도 우리처럼 나사로의 병을 다루시는 예수님의 행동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예수님께 기별을 드렸으니까 오늘 아니면 내일 아침은 오시겠지. 아니면 내일 아침이 아니더라도 내일 점심때나 저녁때라도 와주실 거야. 얼마나 간장이 타는 고통스러운 시간의 간절함의 기다림의 시간이었을까요? 오 예수님, 도대체 언제 오시려고 그러시는 겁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계신 쪽을 바라보며 눈이 빠지도록 기다렸을 거예요. 부르짖고 또 부르짖었을 겁니다. 그 사이 나사로 오라버니는요, 점점 기운이 빠지고 이젠 호흡도 약해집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에게서는요, 어떠한 소식도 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떠한 기별도 없습니다. 차라리 못 오면 못 온다고 기별이라도 해주시면 좋으련만, 요즘 같으면 전화로라도 기도를 해주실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아무런 기별이 없습니다. 얼마나 견디기 힘든 매 순간의 그 침묵이었을까요? 그래서 몹시 힘들어했고 까딱 잘못했으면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마저도 미끄러졌을 뻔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본문에서는요, 자매들의 간절한 기도가 숲으로 돌아간 기도는 아니었습니다. 조금 지연되고 있었던 응답의 제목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틀이 지나고 다시 나흘이 지나가고 드디어 응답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흔히 우리 선배 그리스도인들도요, 기도 응답은 항상 세 가지로 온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어제 새벽에 우리 장로님께서도 이 말씀을 하셨죠. Yes, no, wait. 그래, 안 돼, 기다려. 중요한 것은 잘 기다리는 것을 배워야 한다는 거죠. 주님이 침묵하고 계시다고 느낄 때, 그때도 우리는 침묵 속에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주님만이 알고 있는 어떤 이유로 기도의 응답이 지연하고 계실 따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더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기다리십시오. 침묵 속에서도 들려오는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견디고 기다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레슨은 무엇일까요? 셋째로 주님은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은요, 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자, 본문 십일 장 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자, 물론 이 말씀은요, 나사로가 죽지 않았다는 의미로 하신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육체적으로 바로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틀이 지난 이후 예수님은 나사로가 육체적으로 죽은 것을 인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잠들었다는 것은요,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깨운다는 말은요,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 그의 질병은 그의 죽음과 부활을 준비하는 과정에 불과했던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본문이 강조하는 핵심은 이 믿는 자들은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믿음이 좋아도 언젠가는 다 죽는다는 거야. 죽을 수 있습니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병에 걸릴 때마다 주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고쳐주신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 가운데 아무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아무도 안 죽고 믿는 사람들만 다, 믿지 않는 사람들만 다 죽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되면은요, 천국은 텅텅 비게 될 것이고 지옥만 꽉 차지 않겠습니까? 과연 연약한 육신에 갇혀있는 그 영원히 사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계속 늙습니다. 치아가 약해지고요, 소리도 잘 안 들리게 되고요, 허리는 굽어지고요, 다리는 힘에 약해지게 돼 있습니다. 힘이 없어지게 돼 있습니다. 날마다 죄의 유혹을 받고 많은 아픔을 우리는 겪게 돼요. 이처럼 연약한 육신에 갇혀 영원히 산다면 아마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지도 모릅니다. 주여, 제발 저 좀 데려가 주세요. 그런데도 죽지를 않습니다. 이건 고통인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죽고 싶어도 죽지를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고통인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이것은 정말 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더 큰 그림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리신 위대한 그림을 여러분 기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찰스 스윈돌 목사님은요, 영광을 위한 지체라는 설교에서 자신의 친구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친구분이 댈러스로 가기 위해서 뉴올리언스에서 비행기를 갈아타고, 갈아타려고 중간에 내렸습니다. 근데 하필 항공사 측의 실수로 표가 갑자기 없어진 것입니다. 미국은 종종 그런 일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 뉴올리언스 공항에서 그는 대여섯 시간을 그냥 낭비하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어쩌면 성미 급한 한국 사람 같았으면 사장 나오라고부터 시작해가지고 담당자 나오라부터 시작해서 한바탕 그곳에서 소란을 벌렸을 겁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수속을 마치고 딱히 할 일도 없어서 그는 아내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아내에게 전화를 했더니 저 아내가 전화를 받자마자 대성통곡을 하더랍니다. 깜짝 놀라서 이유를 물었더니 당신이 타기로 했던 그 비행기가 공중에서 폭파됐다는 긴급 뉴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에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주님이 지금 어떤 위기에서 나를 구해 주시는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은 이 일이 괴로움의 원인이지만 먼 훗날 그 고난이 변하여 우리에게 어떤 복과 선이 될지 알 수 없는 겁니다. 저는 많은 수험생들을 봅니다. 수능에서 내가 원했던 대로 원했던 대학에 떨어진 학생들이 그거 떨어졌다고 신앙도 저버리고 교회도 멀어지는 것을 여러 번 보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떨어짐으로 인하여 자기가 계획했던 그 대학교보다도 더 나은, 더 괜찮은 하나님이 길을 열으시는 그런 학생들 또한 보았습니다. 지금 내 눈앞에 것이 안 됐다고 원망하고 불평할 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큰 그림을 기대하시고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약의 요셉을 보십시오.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죽을 고생 끝에 보디발의 집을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거기까지 오르는 동안, 가는 동안 요셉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겠습니까? 노예로 팔려와 이제 겨우 모든 고생을 청산하고 조금 살만하게 되니까, 다리 좀 펼만하니까 하필 이 마나님의 꼬심에 거절했다는 이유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또 들어가는 거예요. 요셉은 아무런 잘못이 없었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 앞에서 순결을 지키려고 했을 뿐입니다. 그의 신앙 양심을 따르려고 했을 뿐이에요. 이쯤 되면은요, 우리 믿는 신앙인들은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우리는 요셉의 결말을 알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요셉의 그 당사자의 입장이었다면, 그래서 억울한 일을 겪게 되었다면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잠을 못 자고 속에서 화병이 도지지 않았겠어요? 주님, 저에게 왜 이러십니까? 도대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왜 하필 그 허구 많은 사람 가운데 저입니까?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막아주실 수 있지 않았습니까? 주님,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하십니다. 근데 요셉이 들어간 감옥은 특별한 감옥이었습니다. 일반 감옥이 아닌 애굽의 고관들만 가두는 그런 감옥이었죠. 그 감옥에서 하나님은 요셉을 총무로서 훈련을 시키셨던 겁니다. 당대 최고의 나라였던 애굽이란 나라에서 총리가 되어 제국을 실제적으로 다스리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오늘날처럼 시장이나 도지사를 한 후에 좀 국회의원 이 선, 삼 선을 거친 다음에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니고 감옥에 있다가 곧바로 총리가 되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을 얼마나 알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그 감옥에서 여러분 정치를 배운 거예요. 그 감옥에서 경제를 배우고요. 총리로, 총무로 있었으니까 인문학을 배우고요. 그리고 리더십을 익힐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도자로서의 최고 덕목인 정직이란 성품과 신앙훈련까지 받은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바로 왕의 꿈을 해몽해주고 그에 따른 대안까지도 아무런 막힘없이 척척 제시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간 것은요, 당시 그에게는 이해 못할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훗날 요셉을 하나님의 도구로 쓰는 놀라운 훈련기간이자 하나님의 은혜였던 겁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요, 믿음의 눈을 갖는 거예요. 지금의 고난과 어려움이 도저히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한 가지를 확신해야 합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에요. 지금은 비록 이해가 안 되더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함으로 따라가면 모든 것이 퍼즐 맞추기처럼 이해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이런 감사의 기도를 올리지 않겠습니까? 아, 이렇게 하시려고 그랬구나. 지나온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내일 새벽에 올 그 장로님의 간증 가운데 그런 간증이 있어요. 그 사랑하는 아들이, 어린 아들이 신장이 안 좋아. 처음에는 알 수 없는 이유로 칠십 일 동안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 때로는 오늘 내일이라고 하고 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는지 몰라요. 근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칠십 일 이후에 그 아이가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치유되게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들을 치유하셔서 지금은 신학을 공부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계기를 통하여 전 세계의 가난한 나라에 학교를 짓는 일만 학교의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몇천 개는 진 걸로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하여 더 위대한 비전을 보게 하셨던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내 눈에 보이지 않는, 해결되지 않은 그런 문제가 있나요? 고난이 있나요? 어려움이 있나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통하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분께 감사함으로 한 걸음씩 그분을 따라가다 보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길을, 문을 열어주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여러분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려고 그랬구나, 이런 고백, 이런 감사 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